전 무한이니까 썼어요. 소중에 소중에 이분이 주는 거예요? 음. 팔라딘이 뭐가 좋아요? 아, 진짜요? 그런 것도 있구나. 여기서 어... 다 된 거 같은데요. 좀 이따 붕어빵 써야 되고 다 썼고, 예, 길불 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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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알약도 먹었고, 오케이, 파이팅. 헤븐즈 도어도 있고, 예, 빨리 완벽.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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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지만 어차피
<laughs>
아,
막아보시지.
십육 초다. 본층은 삼십 초부터.
S 다이브. 도망칠 수 없을걸.
여기서도 실수하면 안 돼요. <laughs> 예. 그래도 완벽하게 가는 게 역시. 완벽하게 가고 토가 확 줄어야지 솔직히 딱 이제 아, 나 많이 올랐구나라는 느낌이 들잖아, 솔직히.
어, 끝났다.
어, 이, 이런 게.
S 미르 만볼트 돌아와.
둘렀어, 둘러.
자, 이제 슬슬.
미르 지금이야. 돌아와.
와, 이거.
막아보시지. 자, 지금이야. 돌아와. 돌아와.
여기까지 그래도 하자 없는데 이제
미르 우리 상대가 되겠어?
야.
막아보시지. 자, 미르 지금이야. 자.
붕어빵은 언제 쓸 거예요? 한 예.
다이브 돌아와. S 렛지.
오더스는 없어졌네요 이제. 여긴 뭐 상관없겠지.
돌아와.
이제 오버로드만.
돌아와. S
자, 이제 오버로드만 하에 내 눈을 집중시켜야 돼요. <laughs>
돌아와.
돌아와. 그렇지. 돌아와. 오닉스여.
예, 깨고 프리즈.
미르 미르 중앙 척화 미르 막아보시지. 미르.
다 썼고. 아, 딱 맞게 터졌다. 일격 필사. 오케이, 나이스. 오, 사, 삼, 이, 이중첩.
돌아와. 자.
오케이.
돌아와. 지금이야. 미르.
반지 못 갔겠네, 아이고. 상중첩. 오케이.
다이브.
어, 못 꼈어요, 또. 아이고.
미르. 미르.
히드링을 자꾸 못 끼잖아요.
꼈어요, 꼈어요.
아, 낀 거예요?
응.
아, 방금 갈아 낀 건가? 푸가에만 눈이 가니까 진짜 히드링이 삐스삐스네.
돌아와. 다이브. 미르.
푸가 중첩.
우리 상대가 되겠어?
오케이. 다중첩. 나 화면 형 왜 이렇게 렉 걸려 보이지?
돌아와. 미르. 후방 척화. 돌아와. 에스. 미르. 자.
자.
미르. 미르. 막아보시지. 돌아와.
푸가.
하. 막아보시지. 에스. 돌아와. 지금이야.
저 왔다 갔다 하면 존나 짜증나, 진짜. 나 라바나가 그래서 제일 싫어, 이거 솔직히. 여기 구간에. 난 공격 쓸 때 공격 제대로 못해. 푸가 칠, 육. 이게 딱 될 것 같아. 이 패링.
오닉스여.
딱, 고고. 오케이. 딱 그거까지 터졌어. 일격필살 중첩. 형, 이번에는 푸가 조금만 더 일찍 써봐요. 아까, 네. 오케이, 방금 썼고. 이야, 진짜 세다.
와, 와, 진짜 녹는다, 너가.
여기까지 완벽. 나중에 쿠바님도 제 바이퍼 무능하는 거 보러 와요.
네, 알겠어요.
네.
어.
제가 아직 빌드가 미숙하니까 한번 쿠바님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이게 그 뭐냐, 정유, 정유님한테 제가 약간 들었거든요. 이거를. 정유님이 알려준 대로 빌드링을 한번 해본 거예요, 제가.
아, 근데 그분이랑 저랑 또 빌드 차이 많이 날걸요?
예. 정유님이 이제 그거 뭐냐, 삼, 그거 원래 사십이 층에서 스품을 쓰고 들어가라 그랬는데 너무 딸리더라고요. 쿨타임이 너무, 갭이 너무 짧다고 해야 되나?
아,
바로 못 써요, 제가 사십오 층에. 그게 사십팔 층에 거미 있을 때 쿨이 안 돌아요.
아.
그래가지고 삼십구 층에 써버리거든요.
근데 원래 획 차이가 심하면은 빌드 차, 빌드를 다시 짜야 돼요.
예. 예.
처음엔 뭐 똑같이 해도 상관없는데,
예.
야, 제일 부럽다, 오십 층 녹이는 게. 와, 진짜.
진짜 오십 층만큼 진국이다, 진짜.
와.
오십 층만큼 진짜 못 따라가요, 진짜. 자, 여기서 기록이 일 분 이상 차이가 나버려요. 세웅이 형이랑. 힘도 세고.
저는 그렇게 여기 서펜트로 잡는 거예요.
서펜트에 폴짝폴짝 뛰어다니면서 잡아요, 저는.
진짜 쫓아가면서.
피 스틸 마음에 안 들어. 여기까지 완벽해요. 와우. 팔 분 삼십.
와, 진짜 여기까지 깔끔했다.
예, 깔끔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에반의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하는구나.
여기서 이제 차이 나는 거죠.
Overlord 많아도 문제없고. 스모블 이제 풀린다. 예, 딱 맞, 예, 어우. 아, 참 볼 게 너무 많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진짜 즐겁다. 이거 끝나고 오더스 쓰셔야 돼요.
예, 오더스하고 샤, 샤프는 뭐 삼십 초 남았어서 나중에 쓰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쓰셨네. 추가를 지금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너무 빨라요? 일단 푸가 쿨 다 돌았어요. 예. 저거 빠지면 되니까. 제일 좋아. 십일 분 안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 힘내요. 이 번, 이 번이 십 분 사십 초 때 나오겠다. 이번에도. 예, 사십 초 때. 무조건 사십 초 때. 오케이. 아, 오십 초. 슬슬 푸가를 써야 될 것 같아. 여건이 있을라나요? 그거 뭐야. 무적, 무적 생각 안 하고 존나 개패야 되는데, 근데. 일단 해봐야 돼. Bind 형 잘 보셔야 될 것 같아. Bind 근데 쿨이 너무 그거예요, 형. 지금 사십 몇 초 남았어. 큰일 났네. 운, 운에 맡겨야 되는데요, 이러면. 이게 아까보다 기록이 훨씬 빨라버리니까 그만큼 bind cool이 안 돌았어요. 예, 예. 저도 아까 바이퍼, 이거 저 바이퍼 할 때 쿨이 안 돌았잖아요. 그냥 갈겨버려. 예, 그렇게. 조져버려요. 뭐 안 걸려? 모른다. 아, 씨발.
아, 아.
일단은 기록이 좋으니까 일단은 더 이상 bind 안 그거 걸리게 할. 예, 예. Bind 턴 슬슬 와요, 이제. Bind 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일단 bind 쓰시고 푸가 돌았어요. 아, 그래요?
형 근데 캐 클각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십이 분 이십사 초예요 지금. 예, 무조건 나올 것 같으니까 형 좀만 힘내요. 훨씬 빨라요. 훨씬 빨라. 예, 훨씬 빨라요. 후가, 후가까지. 오케이.
우리 상대가 되겠어?
삼십팔, 삼십구. 오, 야, 이거 무조건 깨요, 형.
오, 오, 오.
형 무조건 깨요. 고. 오더스도 쓰세요, 형. 오케이.
오닉스여! 미르! 이건 격파! 미르! 막아보시지! 그렇지!
후가.
막아보시지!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한 춘첩 나온다.
돌아와! 다 부수버려! 미르!
삼십 초 동안 봉인 안 걸리니까 와, 저보다 빠를 수도 있겠다, 이거. 후가. 오케이, 육중첩. 예, 리스크 테이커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게 좀, 예, 이게 좀 아쉽네요.
막아보시지! 자, 미르! 지금이야! 미르! 미르! 돌아와! 에스! 미르! 미르! 막아보시지!
이제 푸가 풀려요, 형.
레지! 돌아와! 다이브!
예, 일단, 일단 형 집중해야 돼, 일단. 예, 형 집중해야 돼요, 지금. 저도 어제 안, 저도 이게 깨, 깰 것 같다고 했다가 지졌잖아요. 무조건 집중.
돌아와! 막아보시지! 미르! 스위트!
와, 이번 판 진짜 좋았다, 근데.
와, 방금 신컨이었는데.
와우.
아.
축하, 축하, 축하. 십사 분 이십사 초 떴네.
오닉스여!
예. 아, 좀 이, 이때, 저도 이때 느꼈어요. 아, 여유롭다. <laughs> 오늘 목표를 이뤘다. 딱 그 느낌 있잖아요. <laughs> 이때 홀가분한 거예요, 저 이거 팰 때. 딱. 예, 완벽했어요. 이때 이제 또 이제, 예, 예, 얘가 암흑을 걸, 암흑을 걸어요, 형.
막아보시지!
그래가지고 이 무적기 쓰고, 무적기 쓰고 여기서 극딜기를 써버리더라고, 아크메이지하고 제논들이 여기서. 아유, 뭐, 아유, 형 축하해요. 드디어 형, 오였지.